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지금 기다리면 안 되죠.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배트를 휘두르지도 못.
정민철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하는 정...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투수가 조금 안일하게 대처했나요? 투수 입장에서는 이 홈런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러 올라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삼진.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공이 좋네요. 김성래 선수는 자신의 맡은 일을 꾸준히 잘해줬던 선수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제대로 속았네요. 약오르겠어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이 투수의 이 공은 참
감독이 마운드에 권호준 선수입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타자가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